이 그림은 보신 분 있습니까 혹시? 이 그림을 아시는 분 있습니까? 아시는 분? 예. 어, 진짜 없어요? 예, 몇, 이제 몇 분은 알겠죠. 예, 이건 지금은 담양 창평에 계시는, 창평에서 지금 뭐하고 계신지 모르지만 한때 전남대학교 예, 미술대학 학장님까지 하신 신경호, 신경호 교수님의 그림입니다. 제목은 넋이라도 있고 없고라는 그림이에요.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그려진 그림입니다. 잘 보시면 해와 달이 있죠? 해와 달이 있으면 우리 전통적인 그림에 어떤 그림 있죠? 그렇지. 일월 오봉도가 있죠? 일월 오봉도를 결혼식이나 또 이럴 때 주로 하죠. 주로 임금님 뒤에도 있긴 하지만 그건 다 특별한 경우예요. 대부분은 일반 상민들이 민화로 그래 쓰던 거예요. 일월 오봉도인데 일, 월은 있는데 오봉이 없죠. 이거 뭐처럼 보여요? 이건 뭐처럼 보여요? 꼭 고인돌이어야 될 이유는 없어요. <laughs> 고인돌이기도 하고 아니도 한 거, 이건 뭐예요? 나무, 나무예요? 예. 이걸 가지고 제가 예, 이 세 개를 설명하면 한 삼십 분 정도 설명해야 되는데 오늘 하려고 하는 강의 내용에 이 그림하고 연관이 돼 있어요. 그렇지만 아무튼 중요한 건 뭐냐? 예, 일월 오봉도고 이게 잘 보시면 고인돌이란 건 뭘 상징해요? 죽음을 상징하죠. 죽음. 그죠? 잘 보시면 약간 권총처럼 보이기도 하죠. 또 좀 자세히 순수한 사람 눈빛으로 보면 남근처럼 보이기도 하죠. <laughs> 안 보여요, 그렇게? 미술에서는 이 세 가지가 다, 세 가지가 다 상징하는 게 폭력입니다. 이해하시겠어요? 죽음, 죽음, 그리고 권총, 남근이 폭력의 상징물이에요. 그림에서 그런 걸 보면 작가가 뭔가 그런 걸 의도하구나 생각하시면 거의 틀리지 않아요. 자, 오늘 제가 하려고 하는 얘기에 이를 이끌어가는 저의 핵심적인 저의 사상, 즉 사회, 정치, 법, 철학을 하는 저의 가장 기본적인 어디서나 분명하게 할 수 있는 저의 입장입니다. 저는 헌정 애국주의자라고 합니다. 저를 헌정 애국주의자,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저는 애국주의자는 애국주의자인데 국가주의자는 아니에요. 자, 국가주의하고 다릅니다. 저는 헌정 애국주의 또는 헌법 애국주의라고도 번역해요. 헌정 애국주의 또는 헌법 애국주의자란 뭐냐? 한마디로 말하면 보시는 것처럼 가장 기본적으로는 뭡니까? 자, 뭐라고 써있어요? 다원주의적인, 다원적이고, 그 다음에 뭐예요? 자유로운 민주적 헌법. 거기를 다른 어떤, 어떤 가치보다도 우선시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헌정애국주의란, 자, 아주 쉬운 말로 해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여기 이, 이 방 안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뭔가 연대하고 함께 손잡으려고 한다. 그럼 뭘로 함께 손잡을 것이냐는 거거든요. 무엇을 매개로 함께 손잡을 것이냐는 거예요. 무엇을 매개로? 아주 추상적으로는 한 인간이니까, 한 인간이니까 좀 너무 그래, 좋긴 좋은데 그게, 그게 뭉치, 뭉치기에는 다른 동물들하고, 예를 들면 다른 동물들하고 싸우지 않는 이상 또는 다른 우주인들하고 싸우지 않는 이상 좀 허망하죠? 그래서 헐리우드는 끝없이 그런 걸 조작해내는 거 아니에요? 인간 대 인간 아닌 것들을 만들어내는 것을. 왜? 왜 그래요? 왜 헐리우드는 계속 그런 영화를 만들어내죠? 왜 헐리우드는 보면 독수리 오형제 같은 독, 헐리우드 영화의 오십 퍼센트는 독수리 오형제의 변형 형태예요. 한마디로 하면 미군이 독수리 오형제가 돼서 지구를 지키는 거란 말이에요. 왜 그걸 만들어내냐고요? 왜? 미국이 세계의 경찰국가라고 하는 것을 끝없이 문화적으로 확대 재생산하는 거예요. 미국이 뭐라고요? 세계를 지키는 국가, 세계를 보호하는 국가, 저, 정확히 말하면 세계 경찰국가라고 하죠. 세계 경찰국가라는 것은, 미국이 세계 경찰국가라고 하는 것은 모든 사람이 인, 인정하는 거예요. 국제정치에서는 다 인정하는 용어예요. 미국도, 유럽도, 중국도, 우리도. 그죠? 여러분 개인적으로 인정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렇게 인정한단 말이에요. 그 세계 경찰국가라고 위상을 살리려면 끝없이 인간과 인간의 적을 만들고 미국은 뭘? 인간을 보호하는 거죠. 그건 미국 얘기고, 자, 우리끼리 뭔가 뭉치려면, 자, 그게 이런 입장이에요. 미국의 입장이. 이런 걸 가정하는 거예요. 방금 말한 대로. 이해하시겠어요? 범우주적 관계를 만들어 놓고 이 지구적 인간, 지구적 인간의 어떤 것을 하는 거죠. 자, 헌정애국주의자는 뭐냐? 한마디로 말하면 다원주의적이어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가 자유로워야 된다. 세 번째가 뭐예요? 민주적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 것이 헌정애국주의인데, 제가 지금 땀 많이 흘리나요? 보여요? 안 보여요? 예, 관심이 별로 없군요. <laughs> 자, 그러면 문제는 헌정애국주의라는 것은 여기서 보면 덕치입니까? 법치입니까? 법치에 가까운 말이에요? 덕치에 가까운 말이에요?
아, 이게 어려운 질문이었어요? 자, 여기 보시면 덕치는, 덕치는 이거잖아요. 문화. 문화적인 것. 덕치는 문화적인 거예요. 덕이라는 것은. 왜 문화적인 거예요? 우리가 덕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딴 동네 가면 덕이 아니죠. 여러분들은 가장, 자, 효가 덕, 효자가 덕 있는 사람이죠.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러면 저 독일 가서 효자라고 뭐라고 그래요? 덕 있는 사람이라고 그래요? 아니, 독일 사회에 가면, 독일 가면 효자를 덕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냐고요? 효자란 말이 없어요. 중요한 그거야. 효자란 말이 없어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로, 이런 것들로 정치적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예, 그것이 다원적이고 자유로우면서 민주적인. 그랬을 때 이걸 법치라고 한다. 자, 그러면 세상을 지배하는, 규범적으로 지배하는 규범은 큰 틀에 보면, 큰 틀에서 보면, 규범을 보면 세 가지 정도 규범이 있다고 합니다. 세 가지 정도. 세 가지 규범으로 나눠볼 수 있어요. 가장 첫 번째는 뭐냐? 법적 규범이에요. 법적 규범. 그 다음에 윤리적 규범. 윤리적 규범. 세 번째는 실용적 규범이에요. 실용적 규범. 이해하시겠죠? 실용적 규범이란 뭐냐면, 실용적 규범, 네가, 네가, 네가 지금 내일 시험을 잘 보려면 뭘 해라 하는 것이 실용적 규범이에요. 성공하고 싶으면 뭐 해? 이런 말 많이 하죠, 우리가. 이것도 규범이잖아요. 이런 거 뭐라고 한다고요? 실용적 규범이라고 그래요. 윤리적 규범하고 법적 규범이 있는데, 법적 규범, 윤리, 윤리적 규범. 자, 우선 아주 쉬운 질문 던져볼게요. 여러분들은 법이 지배하는 사회가 좋을 것 같습니까? 아니면 도덕 또는 윤리 또는 덕이 지배하는 사회가 좋습니까? 어느 쪽이 더 바람직할 것 같아요? 어느 쪽이 더 나을 것 같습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가 법에 의해서 지배되는 걸 원해요? 아니면 도덕과 윤리에 의해서 지배되는 걸 원합니까? 더 쉬운 말, 어느 쪽이 더 유리할 것 같아요? 어느 쪽이 더 유리할 것 같아요? 법이 더 유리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법이 무섭습니까? 도덕이 무섭습니까?
법이 무서워요? 도덕이 무서워요? 그건 네가 알아서 답변해줘라는 거죠. <laughs> 일반적으로는 우리는 지금 도덕보다는 법이 무섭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건 왜 그러냐? 우선은 도덕이 강제력이, 외적 강제력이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거꾸로 법이 아니라 도덕에 의해서 통치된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도덕이랑 법보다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무서운 법입니다. 무서운 겁니다. 왜? 가장 간단하게 그래요. 도덕은 행위하지 않은 것도, 행위하지 않은 거 맘만 먹어도 처벌할 수 있죠? 아, 법은 맘만 먹은 것은 처벌 안 해요. 안 그런가요? 법은 맘 먹은 것 가지고는 안 돼. 네가 뭔 일을 해야 돼. 행위를 했을 때 그걸 처벌하는 거예요. 그렇죠? 두 번째, 도덕은, 도덕은, 도덕은 처벌한 뒤에, 처벌한 뒤에 동네에서 계속 살게 해줘요? 쫓아내요? 대개 도덕은 쫓아내요. 법은 처벌한, 처벌할 때는 쫓아내지만 처벌한 다음에는 끌어안는 거예요. 차이가 있죠? 어느 쪽이 더 하겠어요? 어느 쪽이 나은 것 같아요? 예? 두드려, 덕성말이 당해봤어요? 덕성말이, 덕성말이랑 들어봤, 들어봤어요? 덕성에 막 때려놓고 어떻게 해요? 마지막에 동네에서 추방하는 거죠? 저희, 저희, 제 고향에서 덕성말이로 추방을 당한 사람이 실제로 저는 몰랐는데 제가 대학을 다니다가 대학 이 학년 때 전대 정문에 이 층에 어떤 생맥주집에 보러 갔는데 그 술집 주인분이 그분인 거야. 우리 동네에서 마지막으로 도덕재판을 받고 쫓겨난 분. 야, 그 놀라운 얘기죠. 그렇게 오래, 오래된 얘기 아니에요. 옛날에 마을에는 도덕재판이 있었다. 그 도덕재판은 뭐냐? 도덕, 도덕재판의 마지막은 쫓아내는 거예요.